우리 씨아이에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씨아이에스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자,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셔야죠. 전고체 배터리 미래다라는 내용인데 과연 무슨 내용일지 이슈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이어서 차트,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들 우리 채널을 보러 오는 이유가 있죠. 자, 수익 나려면 바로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는지 이 매집 현황까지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삼성 SDI 얘기가 나오면서 정말 전고체 급물살이 타면서 지난주부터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지만 사실상 이는 어느 정도 예고되었던 상황이었다. 자, 왜 예고되었었냐? 자, 씨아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고점이 16,440원이었고요. 자, 아직까지는 전고점 돌파 못했는데 그 다음에 최저점이 1,970원이죠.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자, 여기와 여기 사이에 추세선을 긋게 된다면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있는데 본격적으로 지난주부터 상승 랠리가 시작되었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부터 뭔가 상승 나오면서 윗꼬리 나오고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자, 바로 주가 밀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윗꼬리 나왔던 부분 시간이 지나니까 채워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야, 이런 부분들이 채워졌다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매집이 되었다는 것이고, 자, 이 매집량을 계산한다면은 아, 이게 상승할 만 했었구나, 어느 정도 예고가 되었었구나, 자, 이러한 부분들이 계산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도 씨아이에스를 검색을 하면은 제가 이제 뜨기 전에 바로 말씀을 좀 드렸었죠. 3월 7일 얘기를 좀 드리면은, 자, 바로 우리 주말 전입니다. 자, 3월 7일 주말 전이죠. 자, 3월 7일 날 이제 여러분들이 마지막 영상인데 뜰 수 있으니까 뜨기 전에 없는 분들은 사두라고 제가 자신 있게 이런 코멘트 이제 자주 남기는 게 아니죠. 자신 있으면 이제 말씀드리는 그런 이제 코멘트라는 거죠. 자, 여기서 나온 내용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89개 증권사 매집 현황을 파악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 매집 현황이 이렇게 된다. 자, 12,680원이 평균 단가인데 요 가격 안 깨지면은 바로 목표 주가 달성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목표 주가 딱 이제 뒤에 이제 영상을 딱 훑어보면은 나오죠? 목표 주가 1차 목표 주가 16,000원인데, 자, 거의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16,000원 근접했죠. 지금 16,000원 거의 다 왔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오늘자 여러분들이 상승이 또 나와줬다는 거, 여러분은 매집에 대한 부분, 증권사 현황을 다시 파악해야 되는데 항상 여러분들이 놓치는 부분은 바로 이런 거죠. 씨아이에스에 대해서 항상 키움, 미래에셋, 한국투자, NH, 삼성 5개만 조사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답을 못 내릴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이 증권사 보시면은 89개나 있어요. 89개인데 SK증권만 하더라도 이거 합치면은 적어도 2만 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또 골드만삭스 또 여기 한편 10만 주 돼요. 자, 이런 것들이 합치고 합치고 합치면은 얼마나 클까요? 5개보다 아마 더 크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어떻게 보면은 더 큰데, 그런데 이런 걸 계산 안 한다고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공감되시면 우리 요걸 수익 내신 분들만 아실 거예요. 우리 채널을 예전부터 구독하시고 이제 수익 낸 분들만 알 텐데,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자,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하단에 좀 체크를 해주시고, 자, 그리고 한번 내용 한번 들어보세요. 자, 다 해주셨죠? 다 해주셨다고 생각이 들고, 자, 저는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다고 보고, 고점에서 이렇게 하방으로 지금 기술적 반등하고 주가 내려가고, 그리고 기술적 반등하고 주가 내려가고, 자, 본격적으로 상승에 대해서 확신을 드렸던 거는 바로 여기서 추세가 전환되면서부터 여기서 쉬어가는데 더 이상 안 빠지고 있어요. 원래 같으면은 이전 고점에서 이전 고점이 여기죠. 이 라인을 깨지고도 남을 텐데 여기서는 윗꼬리 나왔는데 여기서는 윗꼬리가 살짝 나오고 이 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안 밀렸다는 거죠. 그 말은 상승할 의지가 있었다는 것이고, 자, 오늘은 거래량이 이전보다 좀 더 늘어나면서 터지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자, 충분히 씨아이에스는 아직 갈 길이 멀다. 특히나 우리가 이 고점과 그 다음 고점을 이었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여기 다음 고점이 항상 이제 저항선 부근인데, 자, 이 근처에 지금 왔죠. 자, 저항선 부근이라서 살짝 윗꼬리가 나와줬지만 다음 날에는 이런 부분들을 그저께도 윗꼬리 나왔는데 오늘 채웠죠. 오늘도 윗꼬리 나오면서 채울 겁니다. 아마 내일 채울 건데, 채우게 되면은 이게 매집량이 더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신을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오르다가 내리면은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상당히 상승하는 기분 좋은데 뭔가 이게 좀 줬다 뺏는 느낌이고 기분이 좀 나쁘죠. 자, 그런데 다음 날에 요게 이제 채워지면 어떻게 돼요? 요 윗꼬리 나왔던 것들을 채운다. 빠졌던 것을 다시 돌려놓는다. 그러면은 야, 이거는 뭔가 의미가 있어 보이는데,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또 이렇게 해서 또 윗꼬리가 또 나와버렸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근데 시간이 지났는데 자꾸 채우기만 해. 채우면서 은근슬쩍 계속 올라가고 있어. 그럼 뭐다? 이거는 100% 매집입니다. 매집. 그러면 우리가 이 매집량을 계산해야 된다는 건데 제가 다 계산해놨죠. 요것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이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기 전에, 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세력의 평균 단가 근처 오면은 제가 매수 사인 드린다고 약속 드렸고, 실제 우리 구독자분들 매수 문자를 많이 받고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자, 오늘 여러분들 10% 넘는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러분 알파 수익을 얻었다는 건데, 자, 만약에 내일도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만약에 세력의 평균 단가 근처까지 오진 않겠지만 내일 또 이제 주가 올라가면 평균 단가 또 올라가겠죠. 그 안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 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문자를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번호를 모르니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010-9904-0779로 추매라고 두 글자를 문자 남겨주신다면 제가 세력의 평균 단가 실시간에 맞춰서 여러분한테 가장 좋은 플러스 알파 물량 추가하고 싶은 분들은 바로 여기 여기 붙어라 라고 이 신호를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멈춰주시고 이 번호로 추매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이 부분을 설명드릴 텐데, 자, 그 전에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이 세력의 매집비 활용하는지 듣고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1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1월 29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1월 30일 8시 30분에 제 개인 번호 9904-0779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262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19만원 이하, 1차 목표가 21만 2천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18만 7,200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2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2월 5일 날 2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24만 6천원. 저희 채널에서는 1차가 아니라 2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2차 목표가 24만 6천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24만 6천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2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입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300% 400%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300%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HLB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PBR, 현대차, 기아, GS, 뭐 CJ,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제가 무료로 300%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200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010-9904-0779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1000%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11월 6일부터 3월 11일입니다. 11월 6일이 언제냐면은, 자, 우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갑자기 갭으로 떴어요. 여기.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 고점이라 생각했을 때 추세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거래도 늘었고 이 외국인이 파란색인데 파란색의 보유 수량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급증을 하기 시작했죠. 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땡기고 있다는 부분, 여기서부터 우리가 실마리를 좀 찾을 수 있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매수에 대한 부분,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는지 바로 이 증권사 89개를 싹 다 조사를 해보니, 자, 이런 결과가 나왔는데 매집비가 357%. 자, 우리 어제의 영상과 조금 비교해 볼까요? 자, 매집 비율이 342%에서 더 올라갔죠. 더 올라가고 평균 단가 당연히 주가 올라가는데 올라갔죠. 거의 뭐 한 900원, 네, 900원, 800원, 네, 뭐 1000원 이상 올라갔죠. 보니까. 자, 그리고 매집 금액도 167억에서 200억 가까이 올랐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 특히 특정 창구에서 메이저 증권사에서 엄청나게 매수가 더 들어왔다는 거죠. 자, 이 말은 뭐냐? 인터배터리 끝났는데 재료 소멸로 끝난 줄 알았는데 더 간다는 것은 이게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인터배터리 재료 소멸인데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분명히 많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바로 채우면서 이상으로 주가가 상승한다. 매집이 많이 되었다는 거죠. 자, 이거 몇 개월 매집됐다? 자, 장정 4개월 매집이 되었다는 거죠. 엄청나죠? 자, 이 매집 기간 동안 매집량과 많은 부분을 봤을 때 우리 내일부터 13,710원 이거 기억해 두시고 요 가격 안 깨지면은 목표가 달성하는데, 제가 아까 영상에서 목표가 한번 알려드렸죠. 일단 1차는 16,000원 잡아라. 16,000원 잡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제가 2차 목표도 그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 자, 영상에서도 알려드렸고 지금 여기도 2차 목표가 2만원 찔러드렸지만, 자, 이거는 일단 달성하고 나서 그리고 축하 파티 열고 다시 우리가 집중해서 2만원까지 봅시다. 일단 너무 김칫국부터 마실 필요가 없고요. 16,000원 일단은 지금 근접했는데, 제가 이거 16,000원 근접하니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실제 여러분들 지난주 영상 보시면은 뜨기 전에 말씀드리고, 네, 바로 이날이죠. 이날 말씀을 드리고 장대 양봉 뜨고 그리고 한 번 더 올라간 거죠. 그리고 지금 16,000원 온 거라서 정말 지금 11,000원에서 거의 지금 40% 가까이 올라갔다는 거죠. 자, 따라서 목표 주가 잘 체크해 주시고 우리 연락처 다시 한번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목표가 왔을 때 더 갈 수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좀 제한적인 상승이 나오고 밀릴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의 수도 생각을 해서 우리가 목표가 주변에서는 조금 집중해서 해야지, 들떠 있으면 항상 이제 여기서 매도 타이밍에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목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문자 무료로 알람 신호를 드릴 테니까 반드시 받아보세요. 아, 여기서 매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여기서 절반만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보유해야 됩니다. 더 갈 것 같습니다. 2차 목표가 가야 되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9904-0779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어 드릴 테니까 0779로 목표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